Vessel four four zero nine. This is China Coast Guard vessel two one five five six.
지난 이십이일 남중국해 스프래틀리 군도의 세컨드 토마스 암초, 중국명 난사군도 런아이자오 해역입니다.
China has indisputable sovereignty over the Nansha Islands, including Ren'ai Reef and its adjacent waters.
중국 해경함정 두 척과 필리핀 해경함정 및 보급선이 신경전을 벌입니다.
In the spirit of humanism, we will only permit. 我是中国海警，中国对包括仁爱礁在内的南沙群岛及其附近海域拥有无可争辩的主权。
덩치가 더 큰 중국 해경함정이 필리핀 측 뒤를 바짝 쫓거나 진로를 가로막는 듯한 모습을 보이더니 자칫하면 서로 부딪힐 뻔한 아슬아슬한 상황까지 벌어집니다.
To avoid and far off. Otherwise, you will bear full responsibility for all the consequences. Over.
이에 대해 필리핀은 중국 해경의 차단과 방해 시도에도 불구하고 암초에 있는 자국군에 대한 보급품 전달 임무를 완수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설명은 정반대입니다. 중국 해경은 허가 없이 진입한 필리핀 측에 엄중 경고하고 전 과정을 감시했다면서 대규모 건축 자재를 싣지 않은 점을 고려해 인도주의적 측면에서 생필품 운송은 특별히 허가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필리핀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이 암초에 좌초된 자국 군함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열 명 안팎의 군인을 상주시키고 있는데 중국은 불법 점거라며 맞서왔습니다. 양측은 지난 오일에도 충돌해 보급품을 운반하는 필리핀 선박을 향해 중국 해경이 물대포를 쏴 논란이 됐습니다. 필리핀에서 먼저 위협적으로 거센 물줄기를 뿌리는 중국 경비함정 영상을 공개하자 중국도 자체 촬영 영상을 공개하면서 전 과정의 합리적 자제력을 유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에 대해 지난 이천십육 년 국제상설재판소에서 중국의 불리한 판결이 나왔지만 중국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SBS 정영태입니다.